안녕하세요, 켈리입니다. 오늘은 인스타그램 인사이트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인사이트란 무엇일까요? 인스타그램 활동을 통계적인 수치로 보여주는 기능을 말합니다. 즉, 몇 개의 업, 몇 개를 업로드했고 그 게시물들을 몇 사람에게 노출되어 주고 있는지 내 팔로워들에 대해서 세부적인 정보가 있는 통계적 지표를 말하죠. 인사이트 분석, 그럼 왜 해야 할까요? 내 인스타그램에 대한 통계를 정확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 어떤 피드가 사람들에게 소위 잘 먹히는지를 객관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꼭 보시고 분석해 보셔야 합니다. 인스타그램 분석의 필요 여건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일반 계정은 되지 않아요. 비즈니스 계정, 크리에이터 계정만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꼭 비즈니스 계정으로 계정 변경하라고 말씀드렸었지요. 일반 계정으로 운영을 하였다가 비즈니스 계정으로 바꾸셨다면 일반 계정일 때 올렸던 피드에 대한 인사이트 분석은 나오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고 난 후에 가장 먼저 해주셔야 할 일이 비즈니스 계정, 크리에이터 계정으로 변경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팔로워 백 명 이상이 되어야 팔로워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. 그 전에는 알려주질 않아요. 세 번째, 최소 오십 개 이상의 게시물을 올려주세요. 그래야지 사람들이 어떤 게시물을 좋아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예를 들어 두 개의 피드를 올려놓고 한 개는 좋아요가 열 개고 한 개는 다섯 개라고 해서 그 열 개 좋아요 열 개 받은 피드가 좋은 피드일까요? 그거는 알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소 오십 개 이상 되었을 때 분석해 보시는 게 정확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점점 더 많은 데이터가 있을수록 더 정확한 데이터가 나온다는 거는 알고 계시겠지요? 인사이트 분석 방법에는 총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본인의 계정을 분석하는 방법이고요. 두 번째는 피드나 아이지티비, 릴스 같은 하나하나의 본인의 게시물을 분석하는 방법이에요. 첫 번째로는 저의 프로필을 분석하는 방법 먼저 알려드릴게요. 먼저 여기 저희 본인 프로필 밑에 보시면 인사이트라고 보이실 거예요. 이 부분 클릭해 주세요. 그러시면은 최근 칠 일로 할 건지 삼십 일로 할 건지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칠 일로 놓았을 때 도달된 계정이나 그 다음에 게시물, 제가 일주일간 올린 게시물 보실 수 있고요. 삼십 일로 놓으시면은 아까보다 숫자가 더 높아졌죠? 도달한 계정, 컨텐츠 제가 한 달간은 열다섯 개를 올렸네요. 이렇게 어디 어떻게 볼 건지 본인이 선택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쫙 보시면은 내가 도달한 계정이 어떠해서 팔로워인지 팔로워가 아닌지, 게시물인지 아이지티비 릴스인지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한 달간 어디에 얼마나 도달되었는지 이렇게 숫자로 보여지는 게시물 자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본인 계정의 인사이트 분석을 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저는 팬 부분과 게시물 부분인데요. 팬 부분 한번 클릭해 보시면은 내가 최근 칠 일간 아니면 삼십 일간 팔로워가 얼마나 늘었는지 부분이 보이고, 그리고 어디 지역에서 많이 보고 있는지, 그리고 연령대나 그리고 성별, 그리고 어느 시간에 가장 많이 활동하는지 시간과 요일을 볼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사이가 가장 많더라고요. 그럼 저는 아홉 시에 가장 이 피드로 올리는 게 사람들에게 도달이 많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요일로 보면은 토요일과 화요일은 좀 빠지기 때문에 만약 제가 매일매일 올릴 수 없다라고 하면은 가장 많이 올리는, 뭐, 마-, 가장 많이 보시는 목요일, 일요일, 월요일을 많이 보고 화요일하고 토요일은 좀 피해서 좀 쉬어도 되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연령대도 어떤 사람들에게 내가 피드를 도달한지, 예를 들어 내가 이십 대 옷을 팔고 있는데 사십, 오십 대가 많이 본다고 하면 저는 이 계정을 잘 운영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잘 내 연령대로 운영이 잘 되고 있는지, 내가 원하는 대로 성별은 잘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분석하시고, 그 다음에 말투나 사진 이런 것도 보실 수 있겠지요. 그리고 콘텐츠를 눌러보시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 부분 누르시면 저는 지금 도달 부분으로 나와 있는데, 도달을 보는지 댓글 순으로 많이 나오는지 아니면 노출 부분이 많이 되고 있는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내가 어느 부분을 넣어서 본 다음에 어, 내가 어떤 피드가 사람들에게 잘 먹히고 있는 것인가 보고, 아, 내가 원하는 대로 되고 있는지, 그리고 아, 사람들이 이런 피드를 좋아하는구나, 그래서 그 피드 다시 한번 보시고 다음에도 이런 내용, 이런 사진, 이런 글로 올리면 좋겠다, 아니면 이런 해시태그를 쓰면 좋겠다, 이렇게 보실 수 있어서 이런 부분을 저는 많이 활용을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방법은 하나하나 게시물에 대한 방, 인사이트 분석해 볼게요. 분석하고 싶은 인사이트 누르신 다음에 여기 인사이트 보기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위로 쭉 올리시면 내용이 보이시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하트부터 저장까지 나와 있습니다. 하트 말 그대로 좋아요 누르신 분들이고, 그 옆에 말머리는 댓글을 남겨주신 분, 그 다음에 종이비행기 모양은 다른 사람에게 공유하신 분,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 부분은 저장하신 분이에요. 점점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살표 한 순서대로 저의 이 계정에 오신 분들이 하실 수 있는 활동이 좀 더 어렵다고 해야 될까요? 좀 신경 써서 해주신 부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저장이 많다, 보내기가 많다 이런 부분이 좋아요 댓글이 많은 것보다는 좀 더 계정을 잘 키웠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좀 노출을 탐색 탭에 많이 시켜주고 있습니다. 여기 노출 부분 나와 있습니다. 노출에는 첫 번째 해시태그, 내가 넣은 해시태그를 가지고 사람들이 몇 명이나 오셨는지, 프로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른 계정을 보고 오셨다거나 나의 프로필을 어디서 보시고 프로필 자체에서 이 피드로 넘어오신 분들이 사십 명, 탐색탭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그램이 어, 이 피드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돋보기 모양에 가서 저희 탐색에서 제 거 플릭, 제 거 이 사진을 보고 클릭하셔서 오신 분들이 두 분. 그다음에 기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다른 사람이 어, 이 계정 한번 봐봐 라고 해서 비행기를 날려서 보내기를 했다거나 메시지를 보냈다거나 그런 곳에서 유입되신 분들, 아니면 저장을 해놨다가 다시 들어오신 분들, 즉 해시태그, 프로필, 탐색탭에서 오시지 않으신 분들이 오신 것은 기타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. 노출되었던 부분 중에서 저는 해시태그 부분에 얼마나 많이 유입됐는지를 보고 내가 해시태그를 잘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를 분석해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인사이트 보셔서 어떤 피드가 사람들에게 잘 맞는지 보시고 버릴 건 버리시고 벤치마킹 하실 건 하시면서 인사이트 분석 잘, 잘 이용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